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육일 주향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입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십팔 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잠언 십육 장 일 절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모든 사역에는 화합과 떠남의 균형이 필요하다. 폴 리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장미는 가지를 쳐야 좋아져. 어떤 사업가가 장미화원을 잘 가꾼 한 가정을 방문하게 되었다. 이 가정의 주인은 사업가를 정원으로 데리고 나가 백장미, 흑장미, 노란 장미, 덩쿨장미 등 온갖 장미들을 구경시켜 주었다. 그런 다음 주인은 꽃 몇 송이만 남겨두고 모두 가지를 쳐버렸다. 그러자 사업가가 아니 왜 가지를 모조리 칩니까? 라고 물었다. 좋은 장미 덩쿨을 만들려면 가지를 쳐야 합니다. 내가 내어준다고 해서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주인이 웃으며 말했다. 내준다 해서 잃을 것이 없다는 말에 충격을 받은 사업가는 그날부터 나누어주는 사업을 시작했고 결국 더 큰 사업체를 갖게 되었다. 미국의 대재벌 워너메이커의 이야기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말씀 묵상 중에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오스왈드 챔버스. 예수께서 아버지에 의해 보냄을 받은 것 같이 선교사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오늘날 개인의 영감을 앞세워 모든 것을 휩쓸어 자신의 성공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친밀함을 유지하는 일, 그분의 관점을 내 안에 유지하는 것을 가장 귀히 여기십시오. 선교 사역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사람들이 필요에 의해 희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향한 동정심이 예수님에 의해 보냄을 받은 의미를 완전하게 압도해버립니다. 그 필요가 너무 크고 조건들이 너무 복잡해서 모든 정신력이 흔들리고 쓰러집니다. 선교 사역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사람들의 생활 수준을 높이거나 교육을 시키거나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중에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려 할 때 주님의 원하심인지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함이 그들을 변화시킬 수 없음을 너무도 잘 알기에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우리의 행함으로 그들이 변할 수 있다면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전적으로 주님의 주권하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들을 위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절규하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만유의 주, 주여, 제가 소망을 믿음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은 어떤 소리나 빛이나 지진 또는 하늘의 무슨 징조가 아니었습니다. 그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요. 고립 상태에서 처해 있던 제가 모든 생명을 지으신 분의 지체로 바뀌었습니다. 믿음과 순종의 여정이 저를 안팎으로 세워지게 했습니다. 주님의 보살핌을 받고 주님의 군위에 복종함으로써 제 고통을 주님의 손에 맡기게 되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선한 삶으로 이끄는 소망을 제가 붙들 수 있습니다. 아멘. 치유를 위한 일 분 기도 중에서 오늘 찬양은 이천오 년 예수전도단 캠퍼스 월십 삼 집 영광의 이름 예수에 수록되어 있는 예수의 사랑이라는 곡입니다. 오래전 곡이지만 캠퍼스 월십팀의 심영진 간사님의 목소리 때문에 귀에 익숙하게 들려집니다. 조용하게 주님을 사랑으로 가득해지는 느낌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가슴 한 곳에서 새로운 마음의 결단과 다짐들이 생겨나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라 고백되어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사랑이, 예수의 사랑이 나를 대속하셨네. 예수의 보혈이 나를 자유케 했네. 십자가의 사랑 내게 생명 주셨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 앞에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